아직까지도 순유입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뭔가 광기를 보여줄 때쯤 되면은 제 생각에는 이더리움 staking이 허가된다면 그때부터는 이더의 제이의 전성기가 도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여유되면 전국민 알트코인 이더 좀 봐주세요. 저번에 이더, 비트 오 대오 샀는데 비트보다 이더가 덜 오르네요. 알트가 수익률이 더 낮다니. 사실 이 부분은 제가 A부터 Z까지 설명드리게 되면 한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예전에 이더리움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왔을 때 그때 이더리움이 한 삼백만 원 수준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요. 정확하게는 봐야겠습니다만은 삼백만 원은 아니고 이백만 원 한 중반대 정도였네요. 이백만 원 중반대 여기 요 구간에서 제가 이제 알트들의 매수 의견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비트는 저점 찍고 반등할 때 알트들은 그보다 이제 조금 더 어 상승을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가는 게 좀 뒤처지다가 한마디로 이제 우리 흔히 표현하는 말로 흡성대법, 그죠? 비트만 올라가는 흡성대법 구간을 지나고 나면 알트들이 이런 식으로 상승하게 된다. 따라서 지금은 비트다. 그리고 또 지금은 알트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에 대한 질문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항상 조금은 그래서는 안 되지만 조금은 제가 정적이라고까지는 그렇고 좀 냉정한 말씀을 많이 드렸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친환경 코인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제 더 이상 작업증명 방식이 아닌 지분증명 방식으로 인 점, 두 번째로는 staking에 대한 이율이 너무 높은 점, 이 두 가지를 들어서 제가 이더리움에 대한 분석을 굉장히 냉정하게 해왔어요. 한동안 계속 그랬습니다. 어떤 분은 나 이더리움이 제일 좋은데 이놈의 새끼는 맨날 이더리움 얘기만 하면 너무 냉정해. 그래서 꼴 보기 싫다. <laughs> 이런 분도 아마 계셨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냉정한 말씀만 드리니까 결론은 그렇게 가더라고요. 질문의 대부분이 어떻게 수렴이 됐었냐면, 그렇다면 앞으로 이더리움이 상승한다고 봤을 때 제일 많이 상승한다면 얼마까지 갈 것인가 라는 질문에 제가 이 추세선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 추세선이란 상승 추세선, 그리고 상승 채널의 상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상승 채널 상단을 조금 이제 시간대에 맞게 이렇게 쭉 늘어뜨려 보면 뭐 앞서서 말씀드렸던 냉정한 부분, 뭐 이율이 높다라던가 뭐 친환경 이후에 지분증명으로 바뀌어서 이런 거 다 빼고, 이게 이제 마이너스 알파 요인들이었죠. 그리고 플러스 알파도 분명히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되어 있는 단 하나의 대장, 알트 대장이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플라 마이너스 알파가 모두 존재하니까 얘는 그냥 더해서 제로라고 치고, 왜? 수치화하기 어려우니까. 그죠? 절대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물론 현물 이티에프의 규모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만 확인되는 플러스와 확인 안 되는 마이너스를 비교해본다, 이거 자체가 불성립이니까 이건 제외하고, 그렇다면 그냥 일단 지금 살아있는 분석은 추세선입니다. 추세선 상단에 보시면 여기 피벗 포인트 쓰리 포인트랑 추세선 상단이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 이 구간 쭉 따라가 보시면 대략적으로 한 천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 이더리움은 이백만 원이고 비트코인은 그때 당시 아마 삼천만 원인가 사천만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은 이미 한참 지난 뒤였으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의 상승률, 그 다음에 이 이더리움의 기대 상승률, 둘 다 이제 기대 상승률이죠. 비트코인의 기대 상승률과 이더리움의 기대 상승률을 비교해 보는 거야. 비교해 봤을 때 비트코인의 기대 상승률보다도 낮다면 사실 투자하는 데는 크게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죠? 왜? 우리가 알트를 투자하는 이유가 뭡니까? 근본적인 목적이 비트의 방향성과 흡사하게 움직여주고 비트의 상승률이 바로 반영되든 조금 늦게 반영되든 아주 늦게 반영되든 어찌됐든 비트의 상승률이 반영이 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고 사람들의 광기가 좀 더해지기 때문에 최고점이 더 높이 갈 수 있는, 즉 변동성이 크다는 게 우리가 알트를 투자하는 제 첫 번째 목적인데, 그 말인즉슨 적어도 비트코인의 상승률보다는, 정확하게 비트코인의 기대 상승률보다는 내가 투자하려는 이 코인에, 지금은 이더리움이니까 이더리움의 기대 상승률이 더 커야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특히나 이제 코인 시장에서의 안정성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하고는 독보적이죠. 기축통화니까 뭐 우리 돈으로 치면은 달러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 정도로 안전한 비트코인보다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덜 안전한, 하지만 알트들 중에서는 또 제일 안전한, 그죠? 조금 헷갈리실 텐데 어찌됐든 비트코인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안전하면 기대 상승률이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메리, 거기에 메리트를 두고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비트코인의 기대 상승률보다 분명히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더리움에 대한 분석은 제가 여태까지 변한 적이 없습니다. 예상되는 가장 높은 시세라고 하면 천만 원이에요. 그때도 지금도 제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물론 최고점에선 제 분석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최고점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좀 덜 갈 수도 있고 조금 덜 갈 수도, 더 갈 수도 있어요. 사람들의 광기는 그 누구도 예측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대응하는 거지. 다만 기대 상승률만을 봤을 때 그럼 비트코인은 뭐 광기 없냐 이렇게 보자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사는 거랑 다른 alt를 사는 거랑 기대해 봤을 때 안전하긴 하지만 비트코인보다 기대 상승률이 낮다? 아, 이거는 음, 투자를 결정하기가 제 입장으로서는 좀 매력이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려왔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거고 나 처음 듣는데 하시면은 예전 방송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이제 와서 지나간 과거를 돌이킬 수는 없고 내가 비트도 갖고 있고 이더리움도 갖고 있는데 왜 비트보다 못하냐 이거잖아요. alt가 수익률이 더 낫냐. 근데 여기서의 alt란 이제 이더리움과는 조금 분리를 하셔서 생각하셔야 될 때고요. 이유는 지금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alt라고 볼 만한 상태는 아니에요. 거의 뭐 이 정도면은 말이 alt지 얘는 거의 뭐 비트계의 alt. 그러니까 호랑이 없는 굴에 여우가 왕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물론 호랑이 있지만 네, 얘가 왕이 못 되죠. 호랑이가 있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더리움은 지금 지갈 길을 잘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와중에. 근데 이제 이더리움에 기대하시면서 기다릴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추세상에 뭐 어디까지 쫙쫙 그어놓고 무조건 그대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냥 선 하나 쫙 그어놓고 이거는 기준점인 건데 이 기준점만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기대해 볼 만한 요소는 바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되겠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아직까지도 순유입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뭔가 광기를 보여줄 때쯤 되면은 제 생각에는 이더리움 staking이 허가된다면 그때부터는 이더의 제이의 전성기가 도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전까지는 기대 상승률이 천만 원에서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기대 상승률이라기보다는 기대되는 다음 고점, 예상되는 다음 고점, 천만 원 수준에서 아직까지 벗어나진 못하고 있어요. 다만 이게 이제 만약에 깨지게 되는 요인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딱 하나, 이더리움 이티에프 얘의 성장을 가파르게 만들어내려면 staking 허가가 떨어져야 된다.